오늘도 잘 부탁합니다.
네, 잘 부탁합니다, 아리아 씨.
잘 부탁.
잘 부탁합니다. 마스는 여전히 연락이 안 되나요?
아, 네. 센터에 대한 건은 잘 말씀드렸지만 역시 납득하지 못하신 걸지도.
누굴 그런 밴댕이 소갈딱지로 하는 거야? 응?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머리 세팅이 풀려서 늦은 것뿐이야.
마스, 이렇게 다시 보니 진심으로 기쁘구나. 귀여운 녀석, 이 몸이 특별히 예뻐해주마.
필요 없어요.
마스 씨.
나는 아직 납득하지 못했어. 네가 센터인 것도 페뷸러스 플러스가 완전하지 못하다는 것도. 하지만 이건 단순히 넵튠을 위해서니까 네 마음대로 착각하거나 하면 곤란해.
1, 2, 3, 4.
세상의 모든 꿈들이.
2, 2, 3, 4.
소중한 시간 속에서 빛날 수 있게. 언제나 마음 가득히.
한 박자 쉬고 3, 2, 3, 4.
두근두근 가슴이 뛰는 걸.
엉망진창 제멋대로인 그룹이 어찌어찌 여기까지 왔네요. 하지만 괜찮아요. 저흰 이전의 페뷸러스 플러스가 아니니까요. 리더로서 부끄러운 모습만 보였지만 이번만큼은 절 믿고 따라주시길 바랍니다.
라이브는 흐름, 노래는 자신감.
넵튠, 그렇게 긴장하지 말거라. 지금까지 하던 대로만 하면 될 테니.
그래, 실수하더라도 뭐 내가 어떻게든 커버해줄 테니까.
<laughs> 정말로, 정말로 고마워요, 여러분.
좋아, 스탠바이. 페뷸러스 플러스
파이팅!
파이팅!
아리야.
주인님, 제가 넋을 놓고 있었네요.
아, 너무 긴장한 거 아니야? 정식으로 무대에 서는 건 처음이니까.
안심하죠. 그렇게 잘난 척하더니 막상 라이브를 하려니 갑자기 떨려서.
아이, 괜찮아. 너는 아이돌로서도 차일드로서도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해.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넌 할 수 있는 일이 더 이상 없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했어. 그러니까 아,
<laughs> 말하다가 부끄러워지셨나요? <laughs> 주인님, 지켜봐주세요. 이건 패뷸러스 플러스의 최고의 무대이자 주인님을 향한 아리아예요. 푹 빠지게 해줄게요. <laughs> 1, 2, 3, 4! 이제는 꿈을 꿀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. 스포트라이트의 열기나 객석에서 들려오는 웅성거림, 라이브 직전에 느껴지는 심장 박동 같은 건 지금의 나와는 너무나도 먼 얘기라고.
훌륭합니다. 지금까지 라이브 중 가장 멋졌어요. 이거 참 괜한 빚을 져버렸군요. 악마들끼리 빚을 지면 성가신데. 하지만 뭐 상관없겠죠. 페빌러스 플러스가 저렇게 훌륭한 라이브를 해냈으니까요.
해냈어! 박수 소리. 아, 이런 기분이었구나. 작지만 관객으로 가득 찬 객석에서 기분 좋은 웅성거림이 끊이지 않는다. 뜨거운 백라이트에 피부는 화끈거리고 핸드 마이크에는 피곤에 얹혀 조금 무겁다. 이것이 아마도 마에스트로님께서 처음 아이돌을 보고 느꼈다는 대단한 고향감이었을 거야. 이것만큼은 확신할 수 있다. 보고 계신가요, 마에스트로님? 당신을 위해 여기까지 올라왔어요.
정말로 멋진 무대였다. 속이 다 후련하구나.
모두 여기까지 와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
라이브 끝났다.
사람이 정말로 많았어.
마스 씨, 정말로 정말로 멋졌어요. <laughs>
어? 넌 뭐야? 마지막까지 친한 척이나 하고. 나는 절대로 고맙다고 안 할 거거든.
그런 말을 듣고 싶어서 도운 게 아니니까 괜찮아요. 단지 마지막으로 인사나 할까 싶어서 찾아왔어요.
어? 마지막이라니?
저는 단순히 객원 멤버였고 처음부터 완전히 합류할 생각은 없었어요.
잠깐만, 잠깐만. 너무 갑작스럽잖아.
우리 쪽 마음 약한 악마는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저는 저의 스테이지가 따로 있는걸요. 인간계보다 거대한 마계라는 스테이지가!
끝까지
네?
끝까지 잘난 척이나 하고. <laughs> 뭐가 너의 스테이지라는 거야? 이렇게 도망가 버리면 나는 마지막까지 널 이길 수 없잖아. 널 좋아하진 않았지만 나가버리라고 미워한 건 아니었다고. <laughs>
우와, 대성통곡! <laughs> 하지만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어요. 마스 씨는 사실 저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고 있는 거죠?
무슨 소리래? 절대 그런 게 아니거든?
<laughs> 농담이에요. 하지만 마스 씨의 기분을 알고 있다는 건 거짓말이 아니에요. 꿈은 까마득히 위에 있는데 자신의 실력은 한참을 못 미치죠. 이렇게나 노력하는데도 허들은 너무나도 높고요. 하지만 오늘의 성과는 당신의 성과예요. 페빌러스 플러스의 새턴과 넵튠과 마스와 비너스가 만들어낸 성과. 당신의 노력이 나의 마음에 닿았으니 당신의 신념은 틀리지 않았다. 라고 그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. 그럼 어디선가 또 봐요.
어디선가라니? 언제?
페뷸러스 플러스가 무대에 있는 한 언젠가는 다시 만날 수 있겠죠. 정말 정말 즐거웠어요. 추억을 만들어줘서 고마워요.
아리아, 나는 네가 정말 원한다면 나를 따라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 남는 편이 좋을 것 같아.
그 말 진심이신가요?
응. 정말, 정말로.
<laughs> 그렇게 서운하단 표정으로?
그치만 정말로 진심이야.
정말로 바보 같은 주인님. 눈치꽝에 둔탱이에 아이돌 같은 건 하나도 모르는 바보라 확 떠나버릴까 했는데.
다 맞는 말입니다.
떠나버릴까 했는데 마음을 바꿨어요. 아리아의 스테이지는 더 넓고 큰 곳이거든요.
더 넓고 큰 곳?
마계! 아리아는 인간계뿐만 아니라 마계까지 석권할 생각이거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더 이용당해 주셔야겠어요. 눈치꽝에 둔탱이에 어리숙한 주인님. 그럼 모두 함께 즐겨주세요. 아리아 in the stage! Last encore song!
저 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누구보다 반짝일 수 있게 모두가 노래할 멜로디는 이 무대 위로. 새벽녘 서쪽 하늘 저편에 반짝이는 별빛보다 빛나고 싶어. 두근두근 가슴이 뛰는 걸 숨길 수 없는 모습이지만 답이 안 나와도 그대를 다시 그려봐요. 지금 이 순간 내가 바라던 놓치지 않도록 별이 될 수 있게 손을 내밀어줘요. 누구나 작은 별에서 조금씩 커져나가는 거죠. 가끔은 힘들어도 내겐 곁에 그대가 있으니까 세상의 모든 꿈들이 소중한 시간 속에서 빛날 수 있게 언제나 마음 가득히 우리와 이 자리에 함께 있잖아요.
Pretty, sweet, savvy, 섹시!